안녕하세요, 콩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민둥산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백패킹으로 왔는데 와, 여기 진짜 억새가 너무 멋있고 정상 view도 운해가 깔려서 너무 멋있었어요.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지금 여기는 민둥산 OK 주차장 앞입니다. 오늘은 민둥산 백패킹을 가려고 지금 이렇게 짐을 가득 들고 왔습니다. 원래는 다른 데서 발구덕 주차장인가? 거기에서 주차한 다음에 최단 코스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지금이 억새 축제 기간이라서 위에까지 진입을 하지 못한다고 해서 여기서 주차를 하고 1시간 20분가량 올라가야 할 것 같습니다. 코스 설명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 우리가 지금 여기 계십니다.
네, OK 주차장.
위치가. 근데 여기가 옛날 분들이 약초 깨러 다니던 길이에요. 시루봉 옛길이라고. 여기는 잘 이렇게 노출이 안 돼 있어요. 이 길로 이렇게 올라가시면서 거북이 쉼터를 지나서 여기까지 딱 가면은 절대 오른쪽으로 가지 마십시오.
네.
왼쪽으로 가야 시야도 좋고 억새도 여기 장관입니다. 여기는 별 볼 일이 없어요.
네.
코스 설명을 듣고 이제 OK 주차장에서 시루봉 옛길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산 소요 시간은 1시간 20분가량이 소요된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가방을 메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너무 무거워서 뒤로 걷고 있습니다. 백패킹 배낭 메고 등산 가는 건 처음이라서 조금 힘듭니다. 이쪽 view를 보면서 여기 그냥 시골 마을 길입니다. 와, 쉽지 않네. 와, 짱 멋있다.
여기 꽃이 너무 예뻐요. 근데 진짜 이거 조금 경사도 있는 게 엄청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은 예쁘지만 이 언덕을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경사가 너무 급경사예요. 힘들어 죽겠습니다. 와,
산으로 백패킹을 온 건 처음이라서 발걸음이 너무 무거웠습니다. 그래서 한 15분 걷고 쉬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와, 갑자기 그늘에서 이렇게 햇빛이 쨍쨍. 아, 시원하다.
가방은 그때그때마다
땅땅땅. 여기 갈 때. 전체적으로 한번
올라간다는 거야 지금.
하늘. 아, 너무 좋다. 아.
힘이 보통 이제 허벅지 젖산이 쌓이면서 부하가 생기는 거야.
와, 진짜 예쁘다. 자작나무. 야, 지금 여기가 거북이 쉼터라는데 여기서 왼쪽으로 올라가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 지금 민둥산까지 1.9km래요. 상당히 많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코스를 참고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작나무 대박이다.
먼저 갈 사람 먼저 가고 있어.
여기가 원래 오려고 했던 발구덕 마을 입구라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차가 있는데 우리는 막아놔서 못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도 있습니다. 1.3km밖에 안 남았음.
응, 여기 금방 왔어.
오, 여기 일몰 질 때 보면 예쁘다고 합니다. 이거 뭐 파네. 그리고
여기가
시장에서 사온 꼬치 먹기. 맛있어 보인다 완전. 아, 탈 것 같다.
단백질 섭취.
그래서 막걸리를 판다고 해서 하나만 사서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지금 일몰 시간이 거의 다 돼가서 이렇게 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길도 예쁘다. 드디어 오늘의 박지에 왔습니다. 정상에 자리가 없다고 해서 여기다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아, 볼까 여기 view나? 으짜짜짜짜. 아, 아쉽구만. 이제 곧 있으면 황금빛으로 물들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 빛나고 있어요. 여기 와, 여기도 억새 군락지네. 완전 완전 예쁘다. 대박이다. 와, 너무 예쁜데? 지금 지인들은 정상으로 다 올라가서 저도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와, 이렇게 예쁜데. 내일 일출을 노려야겠네요.
아, 일단 깔깔이 좀 입어야겠다. 추워진다.
딱 좋다 지금.
와우, 진짜.
맛있어. 막걸리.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 좋다. 근데 별 진짜 많다.
북두칠성이다.
북두칠성? 별똥별? 별똥별? 어딨어? 친구야, 어딨니? 별똥별? 좋다. 힐링이네, 완전. 여기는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별이.
와, 이번에 정상을 왔습니다.
짱 크다!
여기 텐트가 엄청 많습니다. 와, 저기는 거의 게르 텐트.
전에 한번 거기 그 옆쪽으로.
짱 큽니다.
어? 맞아.
아, 예쁘다.
김밥 먹었던데 거기에다가 돼. 야, 가는 게 지금 바뀌었어.
와, 오늘 꼈다. 멋있다. Oh my god, 해 떴어. 해가 아주 빠르게 뜨고 있습니다. 오. 와, 이쪽이 운해가 대박이네. 와, 지금 빛 들어와서 예뻐요.
오른쪽에는 웅덩이가 있어요. 정상 뒤쪽 view가 장난이 아닙니다. 와, 아, 저거구나. 아이고, 길이 조금 미끄럽네요. 오. 아, 이것도 너무 귀엽다. 정상석 말고 이런 민둥산 <clears throat> 정상석도 있어요. 목소리가 잠겼어. 아, 정상 view가 너무 좋네. 다음엔 조금 더 일찍 와야 할 것 같아요. 와, 대박. 근데 진짜 백패킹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좀 약간 좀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 지금 이제 다시 텐트를 정리를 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laughs> 지금 햇빛 때문에 그런지 얼굴이 엄청 누렇게 나와가지고 아, 몰골이 말이 아니네. 나름 등산해서 첫 백패킹이었는데 성공적으로 끝낸 것 같습니다. 운해가 너무 멋있어요. 눈이 안 떠집니다. 역시 어제 고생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동계에는 백패킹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예 준비를 안 했는데 이렇게 풍경 보니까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살고 싶다. 맨날. 맨날 이런 view를 보면 어떨까요? 이 뒤쪽 산 능성이들도 엄청 웅장하지 않나요? 산세가 아주 뛰어난 곳입니다.
지금 이제 텐트를 정리하러 다시 내려가고 있는데 민둥산 진짜 억새가 너무 멋있었고 특히 정상 쪽 view가 너무 <laughs> 진짜 운에 쫙 깔리고 그리고 그 웅덩이 있었던 게 엄청 멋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온다면 꼭 백패킹으로 정상 부근에서 다시 머물고 싶네요. 그리고 좀 더 빨리 와야 할 것 같아요. 어제 저희가 한 5시쯤 도착을 해서 자리가 꽉 찼더라고요. 게다가 주말이라서 주말은 특히나 더 일찍이 와야 할 것 같고, 아무튼 되게 좋았던 저의 첫 등산 백패킹이었던 것 같습니다. 벌이 너무 많아요. 그럼 이만 오늘 민둥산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내려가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